안녕하세요, 천여지입니다. 자, 이번에 시즌 18-2 1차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는데요. 이번에 한 번에 좀 너무 많은 것을 업데이트를 했고 또 동시에 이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주요 골자만 이렇게 정리를 해봤을 때에도 이 보시면은요, 사항이 9번까지 있습니다. 9번까지. 자, 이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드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사항, 핵심적인 사항들만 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첫째는 신규 프뮨입니다. 자, 우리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템페스트 뮨 해가지고 자, 눌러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뮨이 출시가 됐는데요. 역시 뭐 웹젠이 판매를 한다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중요한 사항은요, 신규 뮨의 경우에는 증폭과 광폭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증폭 같은 경우에는 스공뮨입니다. 스공뮨. 그리고 광폭은 공마력 뮨이에요. 그래서 본인의 캐릭터에 알맞은 뮨을 잘 구분을 해서 구매를 해주셔야 되겠죠. 증폭은 스공, 광폭은 공마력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존의 프뮨은 수목, 금토일에만 사용을 하는 것이 가능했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나온 프뮨은 모든 요일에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진화를 시켰을 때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은 진화 템페스트 뮨은 모든 요일의 능력치가 적용이 된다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뮨을 알을 구매를 해서 레벨업을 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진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진화의 돌이 필요한데요. 우리 기존에는 진화의 돌을 엘베란드에 있는 NPC에 가셔서 마력의 돌을 주고 교환을 했었죠. 근데 이제 새롭게 출시되는 프뮨은 진화의 돌을요, 캐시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역시 진화의 돌도 증폭 진화의 돌과 광폭 진화의 돌이 구분이 되어 있으니 헷갈리지 말고 본인의 캐릭터에 알맞은 진화의 돌을 구매를 하셔야 되겠고요. X샵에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진화의 돌 가격이 2만원이더라고요. 2만원. 역시 기승전 빨대입니다. 자, 근데 뮨에 관한 사항이 여기에 한 번에 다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인 사항은 살짝 볼까요? 업데이트 연대기, 템페스트 뮨 클릭해 보시면은 우리 기존에는요, 프뮨, 스공 프뮨의 경우 풀로 진화를 시켰을 때 스공 수치가 19였었죠. 19. 근데 새롭게 출시되는 뮨은 레벨에 따라서 진화를 시켰을 때의 스공의 수치가 20, 그리고 801렙 이후는 21, 이렇게 조금 차등 적용을 시켰습니다. 공마력 뮨도 마찬가지로 기존에는요 풀 진화일 때 24였었죠. 24. 근데 역시 401에서 800렙까지는 25, 801렙 이후는 26 해서 소폭이지만은 조금 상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배수는 레벨업을 시키심에 따라 최종적으로는 이제 20배까지 적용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뮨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고, 두 번째는 신규 컨텐츠 뮤 시즌 패스, 뮤 패스라는 컨텐츠가 새롭게 도입이 됐는데요. 네, 자, 게임상 화면 같이 보실까요? 우선 이 뮤 패스라는 컨텐츠는 월별 이벤트입니다. 월별 이벤트 해서 해당 월에 해당 이벤트가 종료가 되고요. 다음 달이 되면은 새롭게 또 이벤트가 시작되는 월별 이벤트라는 점을 일단 참고해 주셔야 되겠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면은 우리 이 뮤 패스는요, 캐릭터의 실제 레벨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컨텐츠 내에서 렙업을 이제 별도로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미션을 눌러볼게요. 예, 주어진 미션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자, 이 미션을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은 경험치가 주어지고요. 이 경험치를 습득하셔서 레벨업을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보시면 레벨은요, 1렙부터 시작해서 2렙, 3렙, 4렙, 5렙 해서 스크롤, 자, 아래에 쭉 넘겨보면은요, 최종적으로 20렙까지 렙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렙업을 하심에 따라 아래에 보시면은, 자, 역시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 예, 레벨에 맞는 보상템을 수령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밑에 보시면은 HP 30 증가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게 이제요, 보상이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첫째 줄은 뮤 패스라고 돼 있죠. 자, 여기는요, 무과금, 과금을 전혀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보상입니다. 첫 번째 줄이죠. 자, 여기 좀 넘겨볼까요? 보시면은 HP인데 저 끝까지 20렙까지 가보시면은 결국 HP입니다. 그래도 피통을 300이나 올려주기는 하는데요. 최종적으로 뭐 20렙까지 다 달성을 하시더라도 무과금이신 분들, 뮤패스이신 경우에는 피통밖에는 보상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고요. 다음 또 앞으로 돌아가서 두 번째 이제 아랫줄을 보시면 골드 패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골드 패스는요, X샵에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시즌 패스 보시면은 골드 패스 이용권을 5,900원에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걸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골드 패스에는 이제 보상템을 보시면은요, 예, 마스터리혼의 결정, 영약단지, 조화의 보석 등등 보상이 조금은 더 풍성하죠. 물론 무과금의 보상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영역, 뮤 패스의 보상템 그리고 골드 패스의 보상템까지 다 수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뒤로 쭉 넘겨봤을 때에요. 20렙까지 갔을 때 아무래도 무과금이신 이 첫 번째 줄의 보상보다는 조금은 더 풍성합니다. 예, 마스터리혼의 결정 그리고 비축 등등 조금은 더 많이 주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밑에 있는 넓죠. 자, 여기는 보시면은 프리미엄 패스인데요. 프리미엄 패스 같은 경우에는 골드 패스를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로, 자, 우리 X샵 들어가 보시면은요, 시즌 패스, 골드 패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거기에서 추가로 프리미엄 패스 이용권까지 19,800원에 구매를 하셨을 때, 자, 들어가 보면은요, 그러면 기본적인 보상도 받으시고 골드 패스의 보상도 받으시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프리미엄 패스에 있는 보상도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딱 보셔도 뭔가 굉장히 많죠. 보상이 풍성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 첫날의 보상을 보시면은요, 자, 여러 가지 보상이 있습니다만은, 예, 자, 아래에 보시면은요, 템페스트 뮨 진화의 돌을 보상으로 줍니다. 증폭도 있고 광폭도 있습니다. 그 말은, 자, 우리 조금 전에 보셨을 때 신규 프뮨 진화의 돌을 구하시려고 하면은요, X샵에서, 자, 요거 한번 찾아볼까요? 핫 시즌 패스는 아니고 이벤트 상품, 예, 보시면은 진화의 돌 상자가 2만원입니다. 2만원. 어쨌든 뮨을 사용을 하실 분들은 풀로 진화를 시켜주셔야지 능력치가 극대화가 되죠. 그러면 요거 2만원까지 쓰셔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2만원을 쓰시느니 차라리 예, 프리미엄 패스를 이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다른 풍성한 보상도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예, 2만원이나 하는 진화의 돌 상자는 그냥 무상으로 1렙만 하시게 되면은 무상으로 받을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 많은 이제 보상을 수령을 하시기 위해서는 렙업을 하셔야 되는데요. 렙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미션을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미션을 보시면은요, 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만약에 뭐 뮨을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은 템페스트 뮨 수리를 어떻게 하죠? 예. 자, 그리고 보시면은 네, 1렙 하기.
그리고 다함께 보스전 100만 데미지 달성은 캐릭이 만약 좀 저렙이라서 데미지가 안 나온다면 이거 달성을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카케, 불케 등등 귀찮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미션도 찬찬히 하나씩 살펴보시면은요, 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 유저들이 게임 폐인도 아닌데 자꾸 이렇게 뭐 복잡하고 필요가 없는 것들을 만들어내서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것 없이 어차피 기승전 빨대입니다. 이런 거 이제 미션 수행이 귀찮으시다면은 그냥 패스 티켓 사시라는 거죠. 역시 우리 X샵에서 시즌 패스를 보시면은요, 조금 전 보셨던 어려운 그 미션들을 순수 노가다로 물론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션이요, 자, 보셨다시피요, 쉽게 쉽게 손쉽게 끝낼 수 있는 미션들이 아니에요. 이걸 열심히 진행을 하셨을 때에 렙업을 하루에 뭐 1, 2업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열심히 렙업을 하셨을 때 나중에 20렙까지 달성을 하셔가지고 아이고 이제 이 보상들을 조금 혜택을 누려볼까 하시면은요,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뮤 패스는요 월별 이벤트입니다. 월별 이벤트. 여기까지 가시는데 순수 노가다로요 뭐 한 20일 정도 걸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좀 빠르면은 보름 혹은 그 안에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은요, 저도 직접 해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유있게 잡았을 때 20일, 그럼 이제 보상의 혜택을 조금 누리고자 하실 때쯤이면은요, 다음 달이 되어서 이 또 시즌 패스 이벤트가요 초기화가 됩니다. 보상이 전부 다 초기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미션을 순수 노가다로 진행을 하기에 이제 좀 어려움이 있다 하시면은요, 결국 우리 X샵에 조금 전에 보셨죠? 패스 티켓을 구매하라는 얘기입니다. 장당 1,000원인데요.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촬영을 위해서 살짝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1,000원짜리 한 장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한 장당 1렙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초반에는 한 장당 그냥 1렙 1렙 쭉쭉 넘어갑니다. 조금 전 보셨던 패스 티켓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한 장당 1렙, 또 한 장 더 쓰면 1렙, 1렙 여기 있죠. 패스 티켓 사용 누르시고 몇 장을 쓰실 것인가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이 가능하신데요. 제가 여기를 20레벨까지 렙업을 하기 위해서 티켓을 하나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20장으로는 안 됐습니다. 제가 21장인가 22장 정도를 사용을 해서 풀 레벨 20레벨까지 채우게 됐는데요. 역시 이제 패스 티켓을 20장 정도 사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패스 티켓을 개당 1,000원이니까 20장, 20렙이 되기 위해서는 물론 간단한 미션은 직접 직접 해결을 해주시게 되면은 티켓 구매수를 조금 더 줄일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귀찮아서 전부 다 티켓으로 통과를 하고자 하신다면은 21장에서 22장 정도를 구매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약 2만원 정도의 과금이 또 추가로 발생하게 되는 거네요.
네, 다음은 이렇게 이제 과금을 하셔서 뮤 패스를 20레벨까지 달성을 하셨을 때 어떠한 보상들이 있는지 보시면은요. 자, 여기 있는 보상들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이제 좀 잔잔한 보상은 배제하고 제일 좀 주요한 핵심으로 볼 수 있는 것은요. 자, 첫째는 보시면은요. 뮨, 템페스트 뮨의 배수 효과가 20배가 추가로 적용됩니다. 자, 우리 신규 프뮨은요, 배수 효과가 20배입니다. 거기에서 뮤 패스를 20레벨까지 달성을 하시게 되면은 배수 효과를 추가로 20배를 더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총 40배가 되겠죠. 40배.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예. 그러면은요, 우리 처음 이제 뮨을 구매하시면은 20배 배수 기간은요, 4주죠. 4주. 4주가 지나면은 없어지죠. 그러면 다음 달에 우리 이 시즌 패스, 뮤 패스 이벤트를 또 이제 참여를 하시게 된다면은요, 마찬가지로 20레벨까지 달성을 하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구매해 두신 템페스트 뮨에 이제 추가 20배 효과가 주어지게 되니까 상시적으로 프뮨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능하게 되네요. 자, 이거 얼마나 드는지 살짝 조금 계산을 해본다면은요, 우리 골드 패스가 5,900원이었었죠. 5,900원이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기에다가 프리미엄 패스 19,800원이었었죠. 19,800원. 거기에다가 순수 노가다로 미션을 진행하기 힘드신 경우 패스 티켓을 약 20,000원 정도 구매를 하셔야 됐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더해보면은요, 약 45,000원 정도, 약 45,000원 정도를 과금을 하시게 되면은 매월, 어차피 우리 뮤는 구매해 놓은 게 있잖아요. 구매해 놓은 프뮨이 4주가 지나면은 원래 뮨이 가지고 있는 20배수 효과는 없어지겠죠. 그렇지만 방금 전 같이 살펴보신 45,000원 정도의 과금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 20레벨 보상으로 추가 20배 배수 효과를 보상으로 받으실 수가 있다 보니까 월별 약 45,000원 정도 과금을 해주시면은 가지고 있는 프뮨으로 새로운 프뮨을 사실 필요 없이 20배 효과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일에 관계없이 상시적으로 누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요. 근데 이제 거기서 끝이 아니라 나머지 이제 추가적인 보상들도 있죠. 여러 가지 보상들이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또 한 가지, 첫 번째 핵심은요, 프뮨 20배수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화려한 부적 상자가 되겠습니다. 화려한 부적 상자. 이 화려한 부적 상자를 받아서 오픈을 하시게 되면은 예, 카부, 행부, 속카부, 속행부 이 네 가지 중에 랜덤으로 한 가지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카부가 확률이 훨씬 더 낮겠죠. 예, 그렇지만 여튼 이러한 또 보상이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역시 마스터리 혼의 결정이겠죠. 이 보상을 이제 buff, mastery 혼의 결정 버프를 받으시게 되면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셨을 때에 해당 사냥터에 맞는 혼의 조각이 드랍이 됩니다. 2500개였던가요? 자, 수치가요. 네, 자, 수치 확인을 위해서 게임 화면을 잠시 올려봤는데요. 보시면은 예, 제가 이거 구매한 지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흘렀는데 2500개 맞고요. 2500개 조각을 획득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협곡이다 보니까 혹한의 혼 결정이 드랍이 되고요. 벌써 이제 13개면은 귀속카부 조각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드랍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예, 열심히 모아보고 나중에 또 후기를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매월 골드 패스 이용권, 프리미엄 패스 이용권, 거기에다가 미션 패스 티켓 약 20장 정도까지 해서 45,000원 정도의 과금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보상이 있습니다. 예, 여러가지 보상 중에 핵심은 세 가지 정도로 꼽을 수 있겠네요. 보유하고 계신 프뮨을 상시적으로 그냥 1년 365일 예, 20배 효과를 요일에 관계없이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화려한 부적상자, 혹시 이제 또 카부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물론 확률은 낮겠지만은 또 카부가 나온다면은 여기까지 과금하신 비용 충분히 만회가 되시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마스터리혼의 결정 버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네요. 자, 여기까지 뮤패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추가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패스에 이제 만약에 과금을 하신다면은 월 초에 새롭게 이벤트가 이제 초기화 되었을 때, 초기화 되자마자 월 초에 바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월 초에 바로 과금을 하셔야지, 예, 다음 달 이벤트가 이제 초기화되고 갱신될 때까지 이제 획득하신 이 버프들의 혜택을 최대한 장기간으로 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월 초에 이벤트가 초기화가 되었을 때, 새롭게 시작되었을 때 과금을 해주시는 것이 제일 좀 유리하게 보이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리지 못했던 우리 네, 핫 시즌 패스에서 골드 패스 이용권을 5,900원을 주고 구매를 하실 수도 있지만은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조금 바뀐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네, 골섭 이용권 있죠? 기존에 이제 골섭 이용권의 구성 상품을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요, 골드 패스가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골섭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골드 패스를 별도로 구매를 하실 필요 없이 그냥 골섭 이용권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골드 패스도 거기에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참고를 하시면은 좋겠고요. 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과금을 거의 하지 않는 부캐가 아니라면은 골섭 구매가 좀 나은 것처럼 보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골섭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우리 가이온섭의 경우에는 전섭이 풀이다 보니까요. 골섭 구매하시면은 접속하시기도 편하시고 또 그리고 매일 바르카도 하실 수가 있으니 아티팩트 강화석 수급도 가능하시게 되죠. 그래서 우리 웹젠이 보니까 자, 첫째는요, 가이온 서버 증설 비용 드릴 필요가 없고, 둘째는 또 유저들이 지갑을 열게끔 유도를 했고요. 그리고 셋째는 그러다 보니 서버풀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노리고 이 또 시즌 패스 컨텐츠를 도입을 한 것 같습니다. 역시 빨대에는 일가견이 있죠. 네, 다음 세 번째로는요, 리뉴얼 사냥터 신맵으로 선혈의 타르칸이 추가가 됐는데요. 자, 우리 홈페이지의 사항 찬찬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입장 레벨은 1250입니다. 그리고 페널티 레벨은 1280이고요. 근데 이번 선혈의 타르칸 같은 경우에는 탄탈로스가 보시면은 마나와 에이지를 흡수를 하기 때문에 우리 에이지와 마나를 조금 빡빡하게 세팅을 하신 경우, 여유가 많이 없으신 경우에는 바닥을 쳐서 캐릭터가 사망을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주요 드랍 아이템을 보시면은 액템, 그리고 소켓 목걸이, 귀속하부 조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혈의 타르칸은 그렇게 좀 인기 있는 환영받는 맵은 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에도 화산에서 계속 렙업을 하고 있거든요. 분명 경험치는 신맵 타르칸이 훨씬 좋지만 먹을 것도 없고 또 이런 부수적인 어려움도 있다 보니까 크게 인기 있는 맵은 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네 번째 6차 mastery 액세서리 결속의 귀걸이가 출시가 됐는데요. 자, 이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매번 재탕이죠. 1년마다 재탕하고 있는 컨텐츠고요.
내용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별 다른 바가 없어서요. 그러나 한 가지 조금 이제 특이한 사항은 귀걸이가 한 단계 상향이 되면은요, 적방무시 확률이 1%가 올라가고 모스 수치가 또 1이 올라가고요. 예, 수치 증가가 조금씩 이루어지게 되는데 최대 생명 증가 같은 경우에는 현혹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최생이 1000이었죠. 1000. 근데 이번 결속에서는 생증에서는 뭐 수치 증가가 없습니다. 나머지 사항은 늘 해왔던 업데이트와 똑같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다섯 번째 최대 레벨 확장 그리고 시즌 레벨 보상뮨이 네, 레이지파이터 뮨이에요. 자, 우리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레벨이요, 만렙이 1500에서 1550으로 50렙이 풀렸고요. 그러면 우리 매번 주는 이제 보상뮨 있잖아요. 보상뮨을 보시면은 레이지파이터 뮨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차 업데이트, 3차 업데이트에서는 리뉴얼 캐릭터가 등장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우리 뮨이 파이터로 출시가 됐다라는 것은 리뉴얼 캐릭터 파이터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얘기겠죠. 물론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지만은요, 거의 파이터가 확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파이터 하시는 분들 미리 축하를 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다음은 여섯 번째 경험치 상승 이벤트인데요. 역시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기간은요, 5월 16일까지고요. 예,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녁 7시부터 여기에 나와 있죠. 예, 저녁 7시부터 자정이 되기까지는 경험치가 30%가 상승하니까요. 이 시간대에 맞추어서 비축을 사용해 주시면 훨씬 더 광렙이 가능하시겠죠. 네, 다음은 7번 업데이트 포인트 쇼핑 이벤트인데요. 역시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5월 15일 월요일 자정까지입니다. 자정까지 이제 적립이 되겠고요. 매일 1시간 이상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1시간당 1포인트씩 적립이 되고요. 하루는 24시간인데 24포인트까지는 적립이 안 됩니다. 최대 20포인트까지 적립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 포인트 쇼핑만 했다 하면은 부계정까지 총동원을 해서 포인트 획득하셔서 행부라든지 팔 수 있는 아이템으로 교환을 하셔가지고 우리 가이온 서버 같은 경우에는 죽을 맛입니다. 예, 이런 이제 이벤트만 했다 하면은 전서 풀이에요. 대기자가 무슨 20명, 30명 이런 식인데 누가 보면은 진짜 핵 인싸 게임인 줄 알겠습니다. 자, 아래에 보시면은 60점 이상의 아이템은 명의당 최대 9회까지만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은요, 중복되어 가지고 이 포인트가 남는데도 딱히 교환을 할 아이템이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명의당 점수를 잘 계산을 해서 교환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업데이트 세일즈, 역시 홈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세공석 상자는 뭐 하시는 분들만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아래는 보시면은 마렙 상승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혜자죠, 혜자. 우리 보면은 항상 렙업을 하고 있는 캐릭터들, 펫이나 반지는 상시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마렙 상승의 인장이 없어가지고 이거 고프로 사기는 상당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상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두 달치를 사놓으면은요, 다음 이벤트까지 살짝 모자란 감이 있고요. 석 달치를 사놓으시면은 여유 있게 풀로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렙업을 꾸준히 하시는 캐릭의 경우에는 마상 패키지는요, 강력 추천드리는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두 세트 내지는 세 세트 정도를 구매를 해두시면은 끊김없이 광렙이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보시면은 파워 레벨업 패키지가 또 나왔던데, 구성품을 보시면은요, 지금 우리 비축이 가이온 서버 기준으로 비축 상급 하나당 2.5축 한 250원 정도 하거든요. 250원. 근데 구성품을 보시면은 비쌍 100개, 100개면은 벌써 25,000원이죠. 근데 가격이 24,900원입니다. 그러면 갈펜반이랑 상승의 부적 그리고 신속의 스크롤까지는 그냥 뭐 무상으로 받는 기분이죠. 그래서 광렙을 하고 있는 캐릭의 경우에는 파워 레벨업 패키지도 구매를 하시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역시 계정당 1회밖에 구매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선물이 불가기 때문에요. 렙업을 열심히 하는 캐릭은 충분히 구매하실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뮤드림 피자 이벤트인데요. 역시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몬스터를 사냥을 하시면은 피자 조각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8개가 모이게 되면은 자동으로 피자 한 판으로 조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은 사냥을 하시는 캐릭터들 획득에다가 피자라고 추가를 해주시고요. 네, 기타 아이템 추가에다가 피자를 입력해서 추가를 해주시고 사냥을 하시게 되면은, 네, 자, 필드에 있는 캐릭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냥하시게 되면은 이벤트 창 컨트롤 V죠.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요렇게 피자 조각이 획득이 됩니다. 이게 8개까지 모이게 되면은요, K창을 눌렀을 때 여기에 피자 한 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걸 사용을 하시면은 인벤에 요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피자 한 판. 자, 보시면은요, 공속이 10이 올라가고 경험치가 50% 추가가 되는데요. 자, 이거 비축하고 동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모아주시고 저녁 7시부터 자정 사이에 경험치 이벤트 시간에 비축과 함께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경험치 획득이 극대화가 되겠죠.
네, 자, 거기에 추가적인 사항 한 가지, 역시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아래에요, 룰렛 이벤트가 또 있습니다. 자, 여기에 1번, 2번 사항을 보시면은 매일 1시간 이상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요, 룰렛을 돌릴 수 있는 저 이용권을 한 개를 줍니다. 그리고 조금 전 우리 피자 조각 8개를 모으면은 피자 한 판이 완성이 되죠. 그 게임 내에서 피자 한 판을 완성을 하시게 되면은 또 룰렛을 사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한 장을 줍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하루에 2장이라는 얘기죠. 2장 홈페이지에서 사용을 해주시면은요, 룰렛을 돌리실 수가 있고 나와 있는 보상템을 또 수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하단에 나와 있는 기타 등등의 이벤트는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피자 이벤트가 나온 김에 퀴즈를 하나 드리면, 우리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피자는 뭘까요? 자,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소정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즌 18-2 1차 업데이트의 중요한 사항들 같이 살펴보셨는데, 최대한 빨리 말씀드린다고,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 놓치지 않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가능한 한 빨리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네요. 자, 여기까지의 중요한 사항들 놓치지 말고 잘 참고하셔서 항상 즐미하시고 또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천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